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뭇매를 맞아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제가 너무 기다리시게 했어요. 벌써 겨울만 세 번이 지났는데. 그래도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 온 지 삼 년이 훌쩍 지났어요. 음, 저는 회사에 다니면서 제가 하는 것보다 받는 게 많다는 생각은 늘 했었는데 그 새로운 환경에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회사에서의 성과나 관계에 집중하자 해서 영상 제작하는 걸 우선순위 밖에 뒀어요. 뒤를 돌아볼 여유가 생겼을 때는 이미 상당한 시간이 지난 뒤였고요. 단적인 예로 지금의 가족들이랑 예전 영상 속의 가족들을 비교해보면 그 시간이 결코 짧지 않았다는 게 또 실감나기도 해요. 튀르키예도 벌써 두 번이나 갔다 오고 영상도 많이 찍어놨었는데 지나간 시간만큼 어디서부터 이야기되나 망설여지더라고요. 조금 더 완성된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싶다는 욕심도 들었었고요. 다행히 저는 잘 지냈어요. 회사에서 제가 꿈꿔왔던 좋은 선후배들을 만나서 평일에는 골프나 수영 같은 취미생활을 같이 했고 주말에는 근교로 매화축제, 벚꽃축제 같은 꽃구경을 가거나 맛집을 같이 다녔어요.
쉬는 날 불러내는 선배님. <laughs>
매번 다음에는 여자친구들 껴서 더블데이트 하자는 약속을 했지만 풀빌라에서 남자들끼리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기도 했네요. <laughs> 가끔은 제가 성숙한 동생들한테 의지하기도 하고 힘이 돼주기도 하는 그런 우정에 푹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HomeJunki 대리님 따까리들입니다.
친한 소가 없어.
<laughs>
어, 근데 제가 혹시 성숙한 동생이라고 했나요? 물론 청첩장 모임이 있거나 뭐 결혼식에 가거나 할 땐 조금 경각심을 가지긴 하지만요. 제가 한 번은 사회자도 맡았었는데 돌아오는 길에 생각이 참 많아지더라고요. 남자들끼리 우르르 몰려다니는 와중에 연애도 몇 번 하면서 웃기게도 대한외국인이란 말을 많이 들었어요. 어디 가면 뭐가 맛있고 어떤 볼거리가 있는지 또 어떤 티비 프로그램이나 패션이 유행하고 있는지 따라가기에는 제가 너무 올드했거든요. 저는 저를 꾸미는 거에도 크게 관심이 없었고 뭐 별을 보러 간다거나 공연을 관람하는 것 같은 그런 낭만적인 데이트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그래서 늘 호들갑 떨고 신기하면서 뭔가를 배워간다, 이 사람이랑 닮아간다 그런 느낌으로 사랑했던 것 같아요. 아쉽게도 좋은 기억만 있으면 좋았겠지만 그 누군가를 만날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하면 조금 추상적일까요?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며 바라기만 하던 그런 사람들과의 교제로 조금 지치기도 했네요. 어쨌든 외적으로도 조금 변화를 주려고 이십 년을 같은 머리 스타일만 하고 다녔는데 머리도 길러봤어요. 제가 이십 년 동안 유지하고 있던 게 스타그래프트 하는 거랑 머리 스타일이었거든요. 그중 하나를 바꿔봤습니다. 스타그래프트는 여전히 하고 있어요. 수염 제모도 받았고 손톱 관리도 정기적으로 받으면서 외면을 가꾸는 게 단순히 누구에게 보여주려고가 아니라 자기 만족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는 걸 알았어요. 저는 한국에 돌아와서 맨 처음 광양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광양 아시나요? 그 불고기랑 매실, 재첩, 닭구이로도 유명한데.
광양은 빛, 광의 곁 양자이고요.
와!
세상의 모든 빛이 모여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자랑고요.
와, 진짜? 나 오늘 알았다. 광양에 자랑거리 있을까?
과연 자랑거리는 일단 남해빈이 있다.
<laughs> 대박.
맞지? 이거 빼면 안 돼요.
야, 이거 쇼츠로 올려야겠다. <laughs>
닭구이 먹고 닭구이 먹고 배우에서 놀고 놀고 대우선 수련관 가고 응.
맞아. 아, 닭구이가 유명해.
여러분들 어, 이 탄도 기대해 주세요.
<laughs> 맞아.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너무 좋다. 와. 여기에 있으면서 여수, 순천은 원 없이 갔다 온 것 같아요. 남해, 목포, 해남, 보성 등등 서울에 있으면 가보기 힘든 곳들을 위주로 많이 돌아다녔어요. 있는 김에 가족들, 친구들도 초대해서 같이 관광도 했었는데 이제는 포항으로 발령이 나서 대구, 울산, 경주, 부산, 진해 등등 여행할 생각이 신나기도 해요. 반면에 슬픈 건 그동안 정들었던 단골 매장에 이전만큼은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원장 안녕하세요.
지역이 바뀌면 만나는 사람들도 바뀌잖아요. 저는 그런 게 한편으로 너무 슬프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이야기에 맞게 보여드리려고 그동안 찍어놓은 영상들 하나하나 찾아봤는데 보면서 많이 웃었어요, 정말. 이런 것도 했었구나. 이때 이 사람들이 내 옆에 있었구나. 내가 이때는 이런 것들을, 이 사람들을 정말 좋아했구나. 만감이 교차하면서 다 재밌었어요. 사실 이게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인 것 같아요. 과거로 잠깐이나마 돌아가는 것 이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언제든지 보고 싶을 때 저한테 오라는 초대장을 보내는 것 같은 느낌이 좋아서요. 오늘도 역시나 혼자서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삼 년의 시간이 무색하도록 아무렇지 않게 예전처럼 또 봐요, 우리.
진짜 끝.
이건 번외편인데 제가 소개팅 나가기 전에 배웠던 마술이에요. 너무 재밌어서 한번 끼워 넣고 싶었어요. 음, 어떻게 해야 돼?
자, 아, 이제 마음을 읽어볼게. 혹시 영상인가요?
어, 마음을 읽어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빠가 가장 좋아하는
음, 음, 음,
음식을 생각하는데, 나 말하지 마.
음, 음.
내가 적을게. 아직 말하지 마.
음식 생각했어.
생각했어?
음,
그러면 나 여기다 적었거든.
음.
이제 말해도 돼. 적었어.
적었어?
아, 뭐야?
만두.
만두.
음,
그러면 이번엔 오빠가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 말하면 안 돼?
어,
내가 또 적어볼게. 연예인 여기다 적었어.
음.
혹시 뭐야?
이세영.
이세영. 오케이. 그다음에 오빠가 집 가는 방향이 어디지? 그걸 말하지 마.
동서남북?
어, 동서남북. 어딘가요?
북쪽.
북쪽.
음.
그러면 제가 하나씩 해볼게요.
아, 잠깐, 소름 돋아. 이거 설마 나오는 거야?
자, 가장 좋아하는 음식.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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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연예인은 좀 어렵더라고. 이세영 씨라고 하셨죠? 이세영.
어, 뭐야? 야, 나 이거 알려줘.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자, 다음 <laughs> 북쪽으로 가신다고 하셨죠? 근데 이거는 좀 간단한 거였어가지고 북쪽.
와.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야, 나 소름 돋았어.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알려줘.
아, 빨리 알려줘?
나 이거 하면은 소개팅 백 퍼센트야?
응. 그치, 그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리고 소개팅은 잘 안 됐어요.